자, 광고 아니고요. 이 수많은 초등 독해 문제집 중에 이 10년차 국어논술 학원 원장이 추천하는 교재는 바로 책입니다. 오늘 제가 제공해드리는 이 자료를 활용하시면 이 독해 문제집을 선택할 수 있는 이 기준점을 잡으실 수 있을 거고요. 더 나아가서 이 집에서도 이 단단하게 국어를 준비할 수 있는 이 로드맵을 얻어가실 수 있을 겁니다. 네, 안녕하세요. 부천 상동에서 국어논술학원 운영하고 있는 부천 신원장입니다. 자, 오늘은요, 제가 이 10년의 엑기스가 녹아있는 이 자료를 하나 공개할까 하는데요. 이건 저희 학원의 수강생들에게만 제공했던 아주 시크릿한 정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오늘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에게 제가 아낌없이 제공해 드릴 거고요. 이 자료의 활용법까지 제가 아주 자세하게 설명드릴 테니까 영상 끝까지 따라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본격적으로 제가 이 이야기를 하기 전에 한 가지 짚고 넘어가고 싶은 게 있는데, 요즘 이 국어가 많이 어려워졌잖아요. 그래서 이 초등학생 부모님들께서 의견이 두 가지로 갈리는 것 같더라고요. 이 독서만으로도 국어 준비 충분하다. 아니다. 독해 문제집을 푸는 과정이 꼭 필요하다. 이렇게 의견이 나뉘어서 이 설왕설래가 막 오가고 있는데, 제 개인적인 견해로는 이 모든 국어 공부의 시작은 독서로부터 출발해야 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특히 초등학교 저학년 시기까지는 모든 교과 공부보다 이 독서가 우선시 되어야 한다라는 건 아마 진리처럼 우리가 받들어야 될 문장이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다만 초등 고학년 때부터는 이 독해 문제집을 풀어가는 습관이 필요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 이 시기부터 이 시험의 난이도가 급격하게 올라가기 시작하거든요. 이 필요한 교과 지식의 양도 늘어나고 이 배경 지식도 좀 폭넓게 요구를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시험을 잘 보기 위해서, 이 소위 말해서 우등생이 되기 위해서는 이 교과 공부와 이 배경 지식이 필요한데, 이게 독서만으로는 커버하기 쉽지 않은 게 사실이거든요. 그래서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가장 효과적인 도구가 무엇이냐? 저는 바로 이 초등 독해 문제집을 활용하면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늦어도 초등 5학년 때부터는 이 독서를 바탕으로 하되 이 하루에 한 지문씩 이 독해 문제집을 제대로 풀어가는 습관을 만들어 간다면 누구나 이 공부 잘하는 아이, 이 우등생의 길로 나아갈 수 있다라는 걸 제가 꼭 말씀드리고 싶어요. 자, 지금부터는 제가 아까 살짝 보여드렸던 이 자료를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을 이제 구체적으로 설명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아이에게 제일 좋은 독해 문제집이 무엇일까? 이걸 선택하기 전에 먼저 선행돼야 되는 과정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여기 보이시는 이 문해력 등급 평가를 진행해 주셔야 되는데요. 이 문해력 등급 평가는 제가 한 달 전에 찍어 놓은 영상이 있는데, 일단 핵심만 말씀드리면 이 초등부터 중학교 1학년 아이들이 수능처럼 이 1등급부터 9등급까지 우리 아이들의 실력을 객관적으로 확인할 수 있는 도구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EBS에서 시작했기 때문에 굉장히 공신력이 있고요. 제가 저희 수강생들에게도 풀려본 결과 아주 정확한 결과를 보여주더라고요. 아무리 좋은 교재라고 하더라도 우리 아이의 실력보다 너무 과도하게 높다라고 하면 이 아이가 학습 동기, 학습의 흥미를 잃어버릴 수 있는 이 독약으로 작용할 수 있다는 사실 모두 알고 계실 거예요. 그래서 우리 아이의 이 적절한 레벨을 확인하고 그에 맞는 독해 문제집을 찾아주는 게 그 무엇보다 중요하다라는 걸 꼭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렇게 도형을 활용해서 등급별로 문제집을 추천해 놓았는데요. 제가 한 칸 한 칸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맨 상단에 보시면 만약 평가 결과 우리 아이가 100점이다. 아유, 너무나 기분 좋은 일이죠. 이런 상황에서는 그 다음 학년의 문해력 등급 평가를 진행해 보셔도 좋습니다. 한마디로 월반하는 거죠. 하지만 뭐 그런 친구들은 굉장히 소수일 테고요. 대부분의 아이들은 이 도형 안에 속하게 될 텐데 일단 가장 윗칸인 1, 2등급의 추천 문제집부터 출발해 보도록 할게요. 또래 대비 상위 11% 정도의 독해 능력을 가지고 있는 이 친구들에게 추천드리는 문제집은 바로 이 동아출판의 이 빠작과 EBS의 독해가 문해력이다 라는 시리즈의 심화편입니다. 제가 이 두 권을 1, 2등급의 문제집으로 선정한 이유는요. 기본적으로 지문의 퀄리티가 굉장히 좋아요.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 독해 지문과 교과 연계가 잘 되면 우리는 일석이조의 효과를 누릴 수 있는데 이 지문들이 초등뿐 아니라 이 중등 교과 개념까지 연결되는 내용들도 굉장히 많았고요. 그래서 이걸 꼼꼼히 읽어나가면 수준 높은 배경 지식을 쌓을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 두 권의 책이 지문의 난이도가 사실 높은 건 사실이거든요. 아이들이 그렇게 느끼는 이유는 아마 다른 교재들에 비해 한자어의 비중이 좀 높아서입니다. 근데 결국 이 중등, 고등의 비문학 이러한 내용을 소화하기 위해서는 이 한자어를 좀 단단히 준비해야 한다라는 사실은 아마 다들 알고 계실 거고요. 그래서 상위권을 준비하는 이 1, 2등급 친구들에게는 이 문제집을 더 적극적으로 추천해 드립니다. 둘 중에서도 빠작의 별표가 있는 이유는요. 제가 이걸 1순위로 꼽았기 때문인데 그 이유가 EBS의 ERI 독해 시리즈가 지문수가 적다라는 조금 아쉬운 점이 있어요. 뭐 근데 두 권 모두 훌륭한 퀄리티이기 때문에 마음에 드는 것을 고르시거나 아니면 뭐 두 권 다 풀어보시는 것을 추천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 칸으로 넘어가 보도록 할까요? 이 3, 4등급 친구들이 선택하면 좋은 문제집은 EBS의 독해가 문해력 시리즈의 기본편과 이 비상출판사의 공부력 독해 시리즈입니다. 제가 이 두 권 중에서 또 추천드리는 건 이 EBS 문제집인데요. 제가 위에서 이 교재의 장점을 말씀드리지 못했는데 이 문해력 시리즈는 ERI라는 개념을 도입한 것이 눈에 띄더라고요. 이 지문의 난이도를 수치화해서 제시했다라는 게 참 마음에 들고, 아까 말씀드린 심화 같은 경우에는 이 ERI 지수가 이 높은 조금 어려운 지문들이 포진을 해 있고, 상대적으로 기본편은 지문의 난이도가 살짝 낮아서 이 정도면 3, 4등급 친구들에게 아주 적절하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이 비상출판사에서 시작한 공부력 독해 시리즈 또한 연계 지문들의 수준도 괜찮고요. 흠잡을 것 없이 좀 깔끔한 느낌이더라고요. 그래서 3, 4등급 친구들에게는 이 두 권의 문제집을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초록색 칸, 이 5, 6등급 친구들의 이 레벨로 한번 가볼까요? 이 친구들은 딱 중위권의 독해력 수준을 가지고 있죠. 이러한 친구들은 기본적으로 이 독서는 조금 되어 있는데 이 독해 훈련의 기초가 되어 있지 않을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 세심하게 문제집을 선택해야 된다라고 제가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고른 이 추천 문제집은 바로 메가스터디의 한 문장 정리의 힘 시리즈와 이 천재교육의 하루 독해 시리즈입니다. 그 중에서도 이 메가스터디의 한 문장 정리의 힘이 가장 적절하다고 생각해서 제가 이제 별표를 체크해 놨고요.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처음 독해 문제집을 풀어가는 아이들에게 아주 적절한 교재가 이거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일단 지문의 글법 자체가 많지 않아서 좀 부담감 없이 받아들일 수 있을 것 같고요. 아까 말씀드렸던 교재들과는 다르게 이 중심 소재라든지 중심 문장을 찾아가는 방법들을 조금 더 세심하게 구성해 놓아서 다른 문제집들에 비해서 기본기를 쌓는데 아주 확실한 목표를 두고 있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이 천재교육의 하루 독해 시리즈도 지문의 난이도가 높지 않아서 이 5, 6등급 친구들이 선택하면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제가 이 두 권을 추천드리도록 할게요. 마지막으로 이 7등급, 8등급, 9등급 친구들 같은 경우는 일단 너무 상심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이 차근차근 단계를 올라가는 또 재미도 있으니까요. 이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독해 문제집보다는 교과서를 제대로 소화하는 것을 목표로 삼으시는 게 좋습니다. 사실 교과서가 모든 학생들의 딱 중간 레벨 정도를 생각하면서 만든 교재이기 때문에 하위 레벨의 친구들이 이 교과서를 완벽히 소화하려는 목표는 아주 적절한 난이도라는 생각이 들어요. 이 교과서만큼 적절한 수준으로 아이들의 지식을 쌓을 수 있는 책도 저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사실 뭐 상위권 친구들도 만약 시간적 여유가 된다면 이 교과서의 내용을 같이 훑어가는 것도 저는 굉장히 좋은 공부 방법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래서 문제집을 추천드리면 뭐 EBS의 만점왕이라든지 100점 국어, 우등생 국어와 같이 이 교과서를 문제집 형태로 만들어 놓은 것들이 있으니까 집에서 이것들을 제대로 소화하는 훈련부터 시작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요, 이 초등 독해 문제집을 아이들의 레벨에 맞게끔 추천해드리는 시간을 가졌는데 어떻게 도움이 좀 되셨을지 모르겠네요. 보여드린 이 자료를 집에서도 다운받으실 수 있도록 제가 이렇게 링크를 남겨드리도록 할 테니까 이 적극적으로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제 곧 겨울방학이 다가오는데 이 방학은 우리 아이들의 이 학습 능력을 효과적으로 높일 수 있는 아주 좋은 기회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오늘 바로 서점으로 아이와 함께 가셔서 이 마음에 드는 독해 문제집 한 권을 선택하시고 욕심내진 말고 하루에 하나씩 이 제대로 풀어가는 습관을 만들어 간다면 방학이 끝난 후에 눈부시게 성장한 우리 아이의 모습을 마주하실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럼 저는 또 다음에 유익한 영상을 들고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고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부천 신원장이었습니다.